내가 죽으면 고향에 묻어다오. 아버지의 마지막 부탁을 들은 장명부는 충남 아산을 꼭 한번 가보고 싶어 했다. 하지만 그 소원은 영원히 이루지 못했다. 이복형이 아버지의 유고를 품에 안고 혼자 찾은 그 고향에는 600년 된 나주 장씨 집성촌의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었다. 장명부의 아버지 장등용은 1941년 23살의 나이로 일제 강점기 징용에 끌려갔다. 충남 아산 신창면 시롱리가 그의 고향이었다. 힘이 장사였던 그는 마을에서 가장 먼저 징용됐다. 해방 후에도 돈을 벌기 위해 일본에 남았고 그곳에서 장명부를 낳았다. 1983년 프로야구 선수로 한국에 온 장명부는 이복형 장재현을 만났다. 8년 만에 재회였지만 서로 말도 통하지 않아 통역을 세우고 이야기를 나눠야 했다. 고향 아산은 불과 차로 10분이면 갈 수 있는 거리였다. 하지만 장명부는 끝내 발걸음을 돌렸다. 은퇴하고 나서 가겠다고 했지만 그 기회는 영원히 오지 않았다. 1991년 추방, 그리고 2005년 일본에서의 쓸쓸한 죽음. 아버지도 아들도 끝내 고향으로 돌아오지 못했다. 장명부의 이복형은 지금도 그곳에서 동생의 사진을 보며 그리움을 달랜다.